여러분 나이 드시는 거 어떠세요? 이제 또 우리 2025년이 지나가고 2026년이 오면 우리 모두 다 한 살씩 더 늘어나게 되잖아요. 여러분 나이가 늙어감에 되매 나이가 한 살 더 늘어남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기쁘세요? 아니면 조금 슬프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아주 묘한 이야기가 나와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 여호수아도 늙는구나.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조금 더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여러분, 이 말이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너 진짜 수고는 했지만 이제 너 너무 늙었어. 그런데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니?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같이 듣지 않거든요. 나이가 많다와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좀 들으면 어떤 느낌으로 들리세요? 이 말씀이. 아니, 이렇게 늙게까지 고생하시고 일을 못 끝냈어요. 이제는 그만 쉬셔야 되겠네요. 이게 꼭 요즘에 우리 꼭 회사에서 열심히, 요즘에 한동안 유행했던 게 뭐 서울 자가에 사는 대기업 다니는 부장인가 뭐 이런 드라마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 드라마를 사람들이 막 욕하면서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너무 답답하고, 그런데 그 상황이 자기랑 너무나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요즘 이런 이야기를 듣잖아요. 빨리 성공해야 된다. 그리고 빨리 은퇴해가지고 내 나머지 상을 좀 즐기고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 특별히 우리 20대, 30대들이 아주 빨리 성공하려고 엄청 애를 써요. 그런 압박감이 있어요. 그리고 40대, 50대 되면 번아웃이 오고 또 조기 퇴직이라는 그런 압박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근데 이제 60대 되면 뭐예요? 이제 당신의 인생은 끝났습니다. 빠져주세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이 만약에 여호수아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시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어떤 그 스포츠에 관련된 글을 읽다가 적산여치라는 어떤 단어를 보게 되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무엇인가 근육을 쓰고 운동을 막 하다면 나중에는 이것이 이제 어느 정도 한계가 오면 이제 우리가 호흡하면서 유산소가 아니라 무산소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그때 근육에서 젖산이라는 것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젖산이 나오기 시작하면 더 이상 속도를 유지할 수 없게 되는데, 이게 어떤 때냐면 우리 막 달리기 같은 거 하다 보면 갑자기 다리가 막 무거워질 때 있잖아요. 더 이상 못 걷겠고, 우리가 이렇게 등산을 하다 보면 산을 올라갈 때 올라가다 올라가다 결국엔 힘들어서 못 올라가겠다. 다리가 막 천근 만근이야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게 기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젖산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배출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의 근육이 어떻게 되느냐, 원활하게 움직이지 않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적산여치가 일어나는 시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운동을 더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된다. 이것이 그러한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운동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피곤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을까? 더 얘기해서 이제 뭐 운동 선수 같은 경우에 마라톤 하는 사람이라든가 장거리를 뛰는 사람들이 어떻게 피로를 덜 주면서도 가장 좋은 속도로 끝까지 유지할 것인가, 이것을 연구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적산여치의 어떤 시사점이 있어요. 뭐냐면 초반에 너무 전력 질주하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마지막에 무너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왜? 에너지를 초반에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그것이 결국에는 젖산이 흘러나오고 결국엔 근육이 원활하게 움직이지 못하게 되므로 처음에는 막 빨리 달린 것 같았지만 종국에는 그 한계점이 왔을 때 더 이상 유지하지 못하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반대로 너무 안전하게만 뛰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성과를 내지 못하는 거죠. 실질적인 운동의 효과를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적산여치에 이르기 바로 밑에까지를 목표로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달리는 훈련, 이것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본문을, 그러니까 그 글을 읽다가 갑자기 여호수아 이 말씀을 보는데 우리에게 이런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도 적산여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어떤 사명과 우리의 목표 안에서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완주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것이 잘 끝낸 것인가에 대한 좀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그런데 특별히 오늘 이 여호수아에게 너는 늙었고 얻을 땅이 아직 매우 남아있어. 이것은 우리를 책망하거나 혹은 여호수아에게 어떤 너는 여기까지밖에 못했으니까 그만두어, 이런 어떤 결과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책망이 아니라 부르심에 대한 재규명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호수아야, 너 여기까지 내 말에 순종해서 열심히 왔는데 너에게 한계가 왔어. 그런데 너가 여기서 끝내기에는 아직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아직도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건 뭐냐면, 네가 해야 할 거 다음의 세대들에게 넘겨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내 나이, 내 체력, 내 상황을 다시 보시고 우리의 남은 땅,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늙었다고 하는 것은요, 적당히 늙은 게 아니에요. 오늘 보면요, 거의 수명의 끝자락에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호수아가 이제 죽을 때가 됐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하나님 앞에 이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 여호수아는 어디에 있었냐면 현장에서 아주 치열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그 놀라운 전쟁에 참여해서 끝까지 그 놀라운 지경을 넓히고 이제는 가나안을 거의 점령한 모습을 우리가 어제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직도 얻을 땅이 많이 남아있다. 실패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여호수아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시는 거냐면, 너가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나이가 들고 늙었으니까 손 떼고 뒷방으로 물러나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너가 늙었지만 아직 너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오늘 6절하고 7절을 읽어보시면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이제 너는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결국에는 오늘 이 정복의 주어가 누군지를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뭐가 되어 있습니까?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라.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전쟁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달려 있었던 거, 여호수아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너가 나이가 늙었어 라고 하는 것은 너에게 쓸모가 다 있어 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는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 끝까지 내가 하는 일에 참여해서 따라오는 거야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사명을 이뤄가는 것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그 일을 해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내가 참여해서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서 끝까지 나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첫째 사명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한 번에 무엇인가의 큰 결과를 얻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완주하시는 걸 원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특별한 이정표를 만들어가는, 그리고 가나안을 빨리 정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명령하신 것에 우리는 전적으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그 이끌어가심에 끝까지 그 페이스를 하나님의 페이스에 맞춰서 끝까지 유지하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직 남아있는 일들을 네가 하려고 하지 말고 네 생각대로 마무리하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다음 세대에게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요 모든 일을 다 끝내는 슈퍼맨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부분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그리고 아직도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그 실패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혹은 마음의 부담이나 짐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음 사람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넘겨주도록 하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끝내야 잘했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빨리 끝내야 내가 잘 살아왔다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오히려 초반에 열심히 너무 빨리 달려가고 너무나 큰 일을 이뤄냈던 사람들이 그 인생의 마지막 부분까지도 그렇게 살았는가를 한번 보세요. 오히려 대기만성, 조금은 늦게, 조금은 그리고 결과도 늦게 얻었던 사람들이 오히려 죽을 때까지 끝까지 변함없이 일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75세에 부르심을 받았어요. 모세가 몇 세에 받았죠? 80세에 부름을 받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가 뭐냐면 늙은 후에 끝난 것이 아니라 아직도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라는 것은 아직도 그에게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것, 결국은 우리는 세상에서 빨리 성공해야 되고 뭔가 빨리 안정을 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신앙에 완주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맡겨주신 사명을 완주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버페이스 하지 말고 너 생각대로 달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좀 느려 보이고 마음이 급해지고 내가 다 이루지 못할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너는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어찌 보면 실패 아닌 실패와 같은 남은 땅을 남겨놓으셨을까요? 하나님이 하셨으면 아마도 그 땅을 다 정리하실 수 없을까요? 당연히 정리할 수 있죠. 우리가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도 우리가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왜 싸움을 그렇게 한 건 한 건 하나씩 점령해 가게 하셨을까? 한 번에 가나안 땅을 모두 다 토네이도나 아니면 가뭄이나 뭔가 하나님께서 손쓰시면 한 번에 끝날 일을 왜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렇게 번거롭게 오랜 시간 동안 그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셨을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아직도 남아있는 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더 정복해야 될 땅. 블레셋의 다섯 도시, 시돈 사람들의 영역, 레바논 산지, 그 다음에 요단 동편의 그술, 마이갓 족속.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스라엘의 어떤 나태함도 있긴 해요. 또 그리고 이스라엘의 적당한 상황에서 타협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왜 그러냐면 그들을 쫓아내기에는 그들이 너무 강하고 수고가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했냐면 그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종으로 삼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이 어찌 보면 시험거리잖아요. 그거를 왜 여호수아 손에서 끝내버리시고 그들에게 줬으면 그들이 그 시험거리를 안고 가지 않았을 텐데, 전국에는 사사기로 넘어가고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게 되고 결국에는 남유다가 무너지고 북이스라엘이 무너지고 이제 이스라엘이 그 땅을 잃어버리고 종이 되어버리는 종의 역사가 이어지잖아요. 그런데 그 가장 근간을 보자면, 시작의 뿌리를 보자면 오늘 이 시점에서 봐야 되는 거거든요. 여호수아가 만약에 이 가나안을 다 정복해 버렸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악의 씨앗이 될 수 있는 씨앗들을 남겨놓지 않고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을 주었더라면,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남겨놓았느냐? 바로 그것이 다음 세대의 하나님의 훈련, 교육의 커리큘럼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나머지에 있는 사람들을 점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는 완주할 수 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문제는 여호수아로서의 시대가 끝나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바로 마감되는 날, 그가 죽는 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날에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고 끝나버린다면 하나님께서 정리하시겠죠. 근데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거예요. 이스라엘은 아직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 땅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줄 수 있는 증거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그 땅들을 여호수아가 마무리하지 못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바로 다음의 세대들, 그 이스라엘이 온전히 여호수아 이후에도 여호수아와 같이 담대하고 강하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믿음의 길을 완주할 수 있도록 하신 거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찜찜하지 않습니까? 내가 마무리하면 좋을 텐데, 내가 끝내면 좋을 텐데. 그런데 그것을 남겨놓으셨던 이유는 여호수아의 부족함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넘어서 다음 세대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려는 그 이스라엘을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 가시려는 하나님의 배려와 계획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기도가 끝나지 않고 이어질 때가 있어요. 쓴뿌리가 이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깨끗하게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속된 얘기로 그러잖아요. 제가 항상 그러거든요. 하나님, 어렵고 힘든데 도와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때 희한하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이 희한하게 도와주시는데 죽지 않을 만큼만 도와줘. 조금 더 도와줘도 되는데 꼭 거기까지만 도와줘. 숨 넘길 만큼만 도와주신단 말이야. 여러분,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러실까요? 하나님에게 한계가 있어서 그러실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모든 것을 끝내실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어요. 아주 그냥 해피엔딩처럼 보이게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나에게는 해피엔딩이지만 나의 다음의 사람들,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해피엔딩이 아니라 저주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바로 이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내가 나이가 늙어서 내가 완주하지 못함으로, 내가 끝내지 못함으로 두려워하거나 아, 내가 실패했구나 자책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오늘 내가 살아왔던 그 완주의 페이스를 끝까지 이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 그 남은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지, 다음 세대에게 혹은 다음의 신앙의 사람에게 그 믿음의 사람을 세워감에 있어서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세우고 그 사람에게 믿음의 유산을 어떻게 나누어 줄 것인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사명은 단판의 승부가 아니에요. 가끔은 단판에 끝날 수도 있지만 이것은 전 릴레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은 너무나 존귀하고 아름답고 위대한 것입니다. 그 사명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어져요. 오늘 제가 살아가면서 제가 많은 시험과 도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 구별되는 차이점은 뭐냐면 바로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고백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시험이 오거나 도전이 와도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흔들리고 어려움을 경험하고 두려움이 생기긴 하지만 그럼에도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의지해야 될 분을 저는 알아요. 왜? 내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그 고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이것이에요. 나의 그 신앙의 고백이 이어지게 한다라는 것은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증거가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의 증거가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어지고 그 사람이 나를 통해서 또한 동일한 그 은혜의 고백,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은 땅을 남겨놓으신 것은 우리가 비록 우리의 능력엔 한계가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제한적이지만 아직 사명이 끝나지 않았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은 땅은 실패가 아니라 훈련의 연습장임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 나의 이웃들이 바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훈련에, 은혜의 그 필드로 나올 수 있는 복의 시작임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해야 할 것은 내가 그 모든 것을 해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끝내주는 게 아니에요. 그럼 우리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것이 진짜 사랑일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독수리는 어떡합니까? 어느 정도 새끼가 크면요, 그 높은 둥지에서 어떻게 해요? 새끼를 발로 밀어서 떨어뜨려 버려요. 왜 그래요? 둥지 안에 있어서는 날지 못하거든요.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 자녀들에게 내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해주고 다 해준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은 편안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이 진짜 강하고 승리하는 그런 강건한 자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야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더 나아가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권능의 역사를 그들도 체험케 하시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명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릴레이로 이어짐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의 부모님을 통해서 혹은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바로 내가 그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더 나아가서는 내가 이제는 그 믿음을 이어줘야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내 인생의 남은 땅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한 나는 오버페이스나 혹은 단기간에 끝내려는 그러한 내 마음의 서두름이 아니라 끝까지 가장 최선의 모습에서 완주할 수 있는 모습이 무엇인가를 잘 살펴볼 수 있는 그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좀 잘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아직 믿음이 없는 자녀와 가족이 남은 땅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직장과 일터, 동료들과의 관계가 남을 땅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아직 손대지 못한 선교와 섬김의 자리, 또 내 안에 오래된 죄성, 이런 것들이 남은 땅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완주하는 태도입니다. 저는 최고보다는 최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최고는 기준이 달라져요. 그러나 최선은 나의 100%거든요. 그것을 통해서 완주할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거룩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가? 내 남은 땅으로 인하여 실족하거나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그 남은 땅을 소망으로 이어줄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남은 땅이 그것이 우리의 평가의 기준이 아니라 오히려 그 남은 땅이 새로운 복의 이어짐이게 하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을 강건하게 붙드시고 오버페이스하지 않되 끝까지 숨이 찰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부르심을 향해 달려가겠다고 또한 내가 달려갈 구간을 마칠 때에 주님이 보여주시는 다음 사람에게 믿음의 바통을 잘 넘겨주겠다고, 또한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오늘 잘 분별하시고 그 사람에게 그 믿음의 바톤을 넘겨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지체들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다음의 세대로 세우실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내가 모든 것을 주는 것이 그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게 하는 것이 은혜이고 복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믿음의 지체들, 우리의 가족들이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붙들고 여호수아와 같이 끝까지 믿음의 그 완주를 이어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회복되어지고 치료함을 얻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해달라고, 더 나아가서 우리 고3의 자녀들, 또 우리 믿음의 청년들, 그 미래의 일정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고 그 순간 짧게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는 세상의 문화가 아니라 끝까지 변함없이 완주할 수 있는 믿음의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우리 JESUS Church가 그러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